안녕하세요. 다육애반하다입니다. 오늘은 금요일이고요. 제가 이야기가 있는 화분을 진행할까 가방을 보여드릴까 하다가 제가 이벤트를 준비하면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완전 가방에 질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나와 있는 가방은 한 4점 정도가 대기하고 있는데, 너무 할 게 없을 때 가방 화분을 소개해 드릴 예정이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이야기가 있는 화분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원래 제가 이야기가 있는 화분을 진행할 때는 그 이야기와 연관지어 또 이야기에 또 해당되는 그런 노래를 또 선곡을 해서 앞부분에 불러드리는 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어요. 노래 실력은 옛날에야 잘했지만 또 지금 나이를 먹으니까 또 음색도 변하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이야기가 있는 화분으로 진행할 거고요. 제가 이렇게 대체적으로 이제 화분을 만들다 보니까 나 홀로 화분보다는 짝을 이뤄서 만들어주는 것도 좋겠다 생각해서 이제는 세트가 되게 2개, 3개 이런 식으로 같은 형태로 제작을 해봐야겠다 또 생각이 바뀌었고요. 여기 보시면 한참 전에 만들었던 기와장을 또 생각해서 만든 기와장에 이렇게 딸기가 그려진 화분에 라디칸스라는 다육이를 심었어요. 근데 생각보다 이 기와장이 좀 낮아요. 그래서 가을이 되면 또 조금 깊게 제작한 화분에다가 다시 한번 분갈이를 해볼까 또 생각 중입니다. 이 아이는 진짜 햇볕에 강해요. 그래서 지금 현재로는 저기 뒤에 다육실에 들어가 있지 않고 이렇게 노지에 나와 있는데 적응을 하면 할수록 또 강해진다는 것을 또 느끼게 합니다. 그래서 저기 소의 콧뚜레를 연상하는 화분도 대짜리 사이즈와 중짜리 사이즈로 이렇게 만들었고, 저 화분 또한 이제 이빨 빠진 친구 둘을 만들어 주었고요. 저기 보시면 이거는 신도를 심은 화분이에요. 또 이런 식으로 제작했는데 이 신도라는 게 또 높이 자라다 보면 약간 휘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 나무라든지 그런 지지대를 세워줄 예정이고요. 이 화분도 외로울 것 같아 세트로 이렇게 제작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구멍도 크게 내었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신도와 또 친구가 돼서 또 어울릴 그런 화분을 제작을 했고요. 여기에도 나름 어울리는 다육이를 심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제작했다는 거 보여주시드렸고요. 이렇게 화분을 제작하다 보면 나름 깨지는 경우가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 화분 같은 경우에는 나무 밑둥 화분인데요. 이쪽 부분이 얇았는지 굽는 과정에서 깨지고 말았어요. 그래서 저는 얘를 또 제가 만든 거니까 아까워서 버리지 않고 이렇게 엎어놓고 이 러우가 지금 속을 썩이고 있어요. 물도 그렇게 많이 주지도 않았는데 속을 썩여서 아이의 뿌리 부분을 잘라서 지금 이렇게 꽂아서 또 뿌리 쪽이 좀 어두워야 뿌리가 잘 내려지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용도로 사용을 하려고 버리지 않았습니다. 여름이 돌아오니까 의외로 속색이는 다육이들이 하나둘 속출을 하고 있어요. 얘 같은 경우도 실버스타인데요. 일단 이제 좀 입장이 물을 줬는데도 며칠을 기다렸는데도 빳빳해지지 않아서 일단 뿌리에는 이상은 없는 것 같지만 말리고 있는 과정이고요. 이거는 대나무 죽통을 또 형상화해서 이렇게 만든 화분이었는데 시기를 놓쳐서 이렇게 다리를 못 붙였습니다. 그래서 또 이 아이를 여기다 이렇게 말리는 형태로 쓰고 있고요. 제가 얼마 전에 이제 티코 화분을 제작하면서 진짜 땅끝 토말까지 티코를 몰고 놀러를 갔던, 여행을 갔던 얘기를 말씀드렸는데요. 그해 여름도 참 더웠던 것 같아요. 이게 해가 가고 날이 가면 날이 갈수록 우리나라가 지금 더워진다는 것은 그만큼 환경이 변화하고 있다는 건데요. 아이고, 군부대 헬기가 가고 있어요. 저기 보이시나요? <laughs> 이렇게 저희 지역은 군사보호 지역이다 보니까 물도 맑고 공기도 좋지만 저렇게 공군의 헬기가 떠가는 모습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티코를 몰고 땅끝 해남까지 놀러를 갔었고, 저녁에 통발이라고 하나요? 그거를 좀 설치를 해서 물고기를 잡아서 매운탕을 끓여 먹자 하고 아이 손을 잡고 논두렁을 지나서 또 냇가라고 해야 되나요? 암튼 그런 데를 가고 있는데 아스팔트 길에 손뼉 소리가 쩍쩍쩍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뭐야? 나 아이가 놀랄까봐 애써 무서운 티를 안 내고 조용히 조용히 친구분께 여쭤봤습니다. 이건 무슨 소리예요? 이건 무슨 소리대요? 그랬더니 그분 말씀이 황소 개구리가 논에서 논으로 건너가면서 아스팔트 위를 떡떡떡 뛰어가는 소리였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또 황소 개구리를 잡아서 또 뒷다리를 구워 먹었습니다.
아, 진짜 황소 개구리가 그렇게 맛있는지 그때 알았습니다. 거의 닭다리에 맞먹은 닭다리보다 더 부드러웠던 걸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또 우리는 그렇게 행복한 한때를 황소 개구리의 뒷다리를 먹으면서 보냈던 옛 추억도 생각납니다. 그래서 제작했습니다. 짜자잔. 얘는 에케베리아 속에 속하는 핑크팁스라는 다육인데요. 제가 왜 이 부분을 감춰놨을까요? 궁금하시죠? 그런데 이제 먼저 말씀드릴게요. 에케베리아 속은 남아프리카라든지 이런 아열대 지역에서 자라는 그런 다육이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이 이런 평지에서 자라는 게 아니고 거의 산 고발, 뭐, 아니, 그걸 뭐라 그러지? 산의 높이를? 해발, 1000m 이상의 높이에서 자라기 때문에 척박한 환경에서 자라요. 그러니까 에케베리아에 속하는 그런 다육이를 사셨을 때는 과유불급, 물을 많이 줘서 죽이는 경우가 많지 물을 안 줘서 죽이는 경우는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척박한 환경 속에서 진짜 공기 중에 떠다니는 그런 이슬을 먹고도 사는 그런 다육이들이기 때문에 최대한 물을 아끼셔서 여름을 건강하게 키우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은 핑크팁스를 이렇게 대리석 모양의 화분에 심었는데요. 자, 공개합니다. 짜자잔. 이 아이는 그때 먹었던 황소 개구리를 생각해서 청개구리를 연잎 위에 얹은 형태의 화분으로 제작해 보았습니다. 진짜 바나다의 기술은 대단하죠. <laughs> 그래서 연잎 이 옆에 올라와 있으니까 제 생각에는 좀 연꽃 비슷한 다육이를 심어볼까 했는데, 최대한 이 핑크팁스가 저희 집에서는 여기에 앉기 적합해서 제가 이 아이로 결정해서 요 화분에 이제 분갈이를 마쳤고요. 저희 집에 있는 다육이의 분갈이는 99% 다 완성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저는 대체적으로 여름에 이제 다육이들을 많이 보내시고 또 많이 또 실패를 하시는데, 그런 일이 또 농장에서도 사실은 많이 속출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여름에 또 다육이를 농장이 그래서 싸게 판매한다는 사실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분갈이는 안 하더라도 농장을 조금 돌아다니면서 희귀템, 희귀템, 남들이 많이 안 키우는 다육이를 조금씩 구입해 볼까 합니다. 요런 때가 또 다육이를 구입하는 절호의 찬스기도 합니다. 그래서 땅끝 토말에 가서 또 우리의 2박 3일은 즐거웠고, 또 황소개구리 늘 먹지 않는 음식이었던, 또 접해보기 무서웠던 음식이었던 황소개구리 뒷다리도 맛있게 먹었던 추억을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이색 화분은 요렇게 연잎 위에 앉은 청개구리를 요렇게 만들어 놓은 이색 화분에 에케베리아 속에 속하는 핑크팁스라는 다육이를 요렇게 심었다는 거 보여드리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끝부분이 진짜 핑크색으로 이런 식으로 물든다는 것 또한 보여드립니다. 대체적으로 에케베리아 속에 속하는 이런 식물들은 목대를 형성하기까지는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고 이렇게 장미 형태의 꽃으로, 꽃 모양으로 이루어진 것들이 사실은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색 화분으로 이렇게 청개구리가 앉아있는 요 화분을 소개시켜 드렸고요. 또 월요일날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다육애반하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